뒤쪽이랑 안쪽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실례할게요.
자기야, 말을 정확하게 해. 안을 보고 싶은 게 나야, 이 가방이야. 어?
당연히 가방이죠. 제가 가방 디자인을 하거든요. 디자인이 독특한 것 같아서요. 뒤쪽이랑 안쪽 구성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대단히 신뢰되는 일인 거 알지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자기는 나한테 뭐 해줄 거야?
이봐, 이봐. 뭐? 이봐. 뭘 해주긴 뭘 해줘.
넌 또 뭐야?
아니, 누군데 왜 남의 몸을 만지고 그래?
누가 먼저 접근을 했는데?
제가 워낙 디자인 독특해서 먼저 보여달라고 했어요, 본부장님.
그냥 사, 이거.
네?
당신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얼마가 됐든 10배 쳐줄 테니까 이거 우리한테 팔아. 순 날강도의 사기꾼 같은 놈. 아니, 넝마 같은 가방이 어딜 봐서 50만 원이야?
그러게 왜 쓸데없이 아무 데나 지르고 그래요. 진짜로 10배 달라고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누구 때문에 산 건데? 어? 고맙다고 못할 망정 어디서 갈구고 있어?
뭐라고요? 뭐 욕을 하시려면 정정당당 크게 하세요.
아, 욕은 무슨, 누가 무슨 욕을 했다 그래?
독특하다.